이제 부모님의 품에서는 좀 나오셔야 됩니다. 부모님 품에서 나와서 독립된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이 한 해를 잘 이겨내실 수도 있고, 딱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, 상문을 조심하시면 됩니다. 금전문도 열리고요. 생각하지 못한 금전이 어? 생기기도 해요. 근데 안녕하세요. 원숭이띠요. 어, 지금 오, 원숭이띠는 올해 삼재십니다. 나가는 삼재시고 아시죠? 네, 원숭이띠는 올해 삼재시기 때문에 이 나가는 삼재에 삼 년 동안, 그러니까 작년, 재작년, 그리고 올해까지 조금 마음적, 몸적으로 힘드셨을 거예요. 하지만 잘 버티셨습니다. 이제 일 년 딱 남았으니까요. 나가는 삼재 잘 버티셨으면 좋겠고, 자, 임신생의 서른세 살 이 원숭이띠 분들은 이제 부모님의 품에서는 좀 나오셔야 됩니다. 알이, 알을 깨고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올 때는 그만큼 힘들고 몸살을 하죠. 마찬가지로 임신생 서른세 살 분들은 부모님이 품 안에서 있던 이 자기 본인을 좀 스스로 밖으로 꺼내 놓으셔야 합니다. 말 그대로 방에서 슬슬 나오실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제는 아기가 아니니까요. 부모님 품에서 나와서 독립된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이 한 해를 잘 이겨내실 수도 있고 내년에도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. 음, 금전운은 예전에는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많은 도움을 주변에서 받았지만 이제 스스로 일어나셔야 됩니다. 내 스스로 돈을 벌고 내가 먹을 걸 챙기고 이렇게 내 터전을 내 스스로 마련해야 되니까, 물론 돈이 많이 들죠. 하지만 본인이 그만큼 벌을 수 있기 때문에 독립도 할 수 있는 거고 나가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올해 서른세 세 임신생분들은 금전운이 무척 좋으세요.
네.
우리 경신생분들은 어, 좌절하는 것도 공부고요. 실패하는 것도 공부세요. 승진, 연애, 나에게 해, 닥쳐올 행운, 금전 등이 좀 답답한 한 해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 한 해를 차분히 넘어가시고 이겨내신다면 우리 경신생분들은 정말 보람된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조금 우울감, 내가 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죠. 내가 이 나이에 이 나이 먹도록 해놓은 게 없다, 이뤄놓은 게 없다, 조금 고심스럽고 괴로울 수도 있지만 올해를 잘 넘기시면 하나하나 풀어나가실 수 있으니까 조금 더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무신생분들은 딱 하나 조심하셔야 될 거, 상문을 조심하시면 됩니다. 금전문도 열리고요. 생각하지 못한 금전이 어? 생기기도 해요. 근데 상문살, 장례식장을 가게 된다든지 주변 지인분들이 좀 돌아가시는 일들이 생길 수 있을 때 장례식장에 이렇게 가셔야 되잖아요. 그럴 때 갔다 오셔서 갑자기 몸이 아프다던가 내가 하던 사업이 갑자기 막힌다던가 이렇게 상문살이 낄 수가 있습니다. 우리 무신생분들은 장례식장 상문을 좀 조심하시고 나를 좀 아끼고 보호하는 마음으로 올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운도 아까 말씀드렸죠. 금전도 열리고요. 생각지 못한 금전이 막 생겨요. 어, 이거 이상하다. 이거 왜 나한테 오지? 라고 하는 금전수가 열리니까요. 한번 꼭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우리 병신생 분들은요. 올해 축하드릴 일이 많아요. 왜냐? 자손들이 늘어난다는 거죠. 자손들이 늘어난다는 건 어, 손주가 생기고 손녀가 생기고 또 어, 결혼을 한 며느리가 생기기도 하고 사위가 생기기도 하고 가정에 화목이 깃드는 해입니다. 좀 삼재 때문에 걱정스러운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으셨겠지만 자손이 화목하다는 건 그만한 게 더 나을 게 없죠. 우리 병신생님 분들은 올해 가정을 잘 돌보셔서 화목한 일들이 많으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올해 문서운보다는 사실 음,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들에 욕심이 막 생기실 거예요. 근데 올해는 문서를 이렇게 새롭게 도장을 찍으시다 보, 찍는 것보다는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문서를 잘 지키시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